Do you guys want to eat candies?
Yeah!
<laughs> Raise your hand. Me!
안녕하세요. 솔라시도맘입니다. 아, 제가 또 오늘 또 굉장히 기분 좋은 소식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좀 이 에피소드를 공유를 하고 싶어요. 아, 제가 불과 한 이틀 전에 이제 그 Three Little Monkeys에 같이 댄스를 추던 <laughs> 그 엄마와 또 다른 이제 절친맘이 저희 집에 놀러 왔었어요. 근데 이제 막 무슨 얘기를 하다가 그 이제 언니가, 아니, 그 엄마가 그러는 거예요. 맞아, 언니, 언니, 언니. 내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무슨 일이야? <laughs> 그랬더니 이제 삼월부터는 많은 이제 아이들이 새 어린이집이나 혹은 처음으로 이제 어린이집을 가기 때문에 이 삼월 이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셋째 주까지는 적응 기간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이 엄마 역시도 이 엄마의 이제, 어, 자녀가 어린이집을 저희 이제 타운에 있는 어린이집에 이제 가게 됐는데, 적응 기간 때는 왜 우리 엄마들이 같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이와 함께. 그래서 이제 자기도 이제 갔대요. 그래서 아, 이제 화장실을 이제 가고 싶어가지고 화장실에 이제 딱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제 밖에서 어떤 엄마와 한 아들이, 그러니까 남자 보이가 손을 씻고 있더래요. 그런데 이런 소리가 들리더라는 거예요. Wash your hands, wash your hands, wash your hands. 근데 이 엄마가 어? 이거 되게 낯익는데? 이거 솔라시도 언니네. 어, 거기, 거기 언니가 하는 건데. <laughs> 그래서 이제 이 엄마가 딱 나왔대요. 근데 갑자기 이제 마주치니까 엄마가 딱 그 노래를 부르다가 어머 이렇게 하면서 멈칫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언니, 이거 언니 영상 보고 이렇게 엄마들이 하나 봐. 그래서 저는 이제 너무 그 얘기를 듣고 정말 우리 거기 있던 이제 엄마들이 다 빵 터졌어요. 근데 아, 제가 막 그 얘기를 듣고 얼마나 아, 기쁜지. 아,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엄마들끼리 우리 이러다가 서로, 어? 막 화장실 갈 때 <laughs> 엄마들끼리 서로 막 wash your hands 이러다가 서로 마주치고 어, 혹시 어, 그쪽도? <laughs> 이러는 거 아니냐면, 아무튼 결국에는 제가 이제 그 엄마가 누군지도 이제 알겠고, 그래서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게 그리고 밖에 나와서조차 그 wash my hands, wash your hands 이게 이렇게 나, 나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딱 나왔다는 거는 집에서 이제 엄마도 열심히 열심히 아이하고 해서 습관이 됐다는 걸로 저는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아, 정말 정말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저는 아, 그래, 이렇게 제 거를 보시고 진짜 실천에 옮겨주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를 그것도 이렇게 간접으로 제가 다 들었을 때 아, 되게 보람되고 아, 이 맛에 내가 이걸 하는구나 라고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어, 오늘은요, 이제 애들 영상보다는요, 아, 이렇게 감동을 받았기 때문에 또 하나 저랑 여러분들에게 제가 저 제가 경험한 에피소드를 하나 말씀드리려고 해요. 일단 제 주변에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제 많이 문의를 하셨어요. 아, 나는 영어를 못하기 때문에 과연 내가 애한테 영어를 쓴다고 해서 아, 도움이 될까? 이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물론 저는 이제 두 가지로 나눕니다. 제가 이거는 나중에 하루 아예 딱 한, 한 어, 챕터로 제가 이제 이야기를 따로 마련을 할 건데요. 오늘은 아주 간략하게 briefly 그냥 말씀드리려고 해요. 아, 일단 어떤 엄마들 뭐 발음 중요하지 않냐, 그리고 영어 엄마가 잘해야 되지 않냐. 아주 honestly, yes, yes. 네, 발음 매우 중요하고요. 그리고 엄마가 영어 잘하는 거 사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안 할 건가요? <laughs> 어, 이제 딱 두 가지 그룹으로 나눌 수가 있겠죠. 예를 들면 어느 정도 엄마가 영어를 할 수 있는 부류, 혹은 내가 대학교 때까지 하고 이제 영어를 좀 단절된, 그래서 좀 안 했던 부류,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이런 분들은 이제 더 조금만 더 열심히 엄마들이 해주면은 어, 애들에게 더 좋은 퀄리티의 영어를 줄 수, 어, deliver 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나 이거 전혀 못한다, 영어 못한다, 안 할 거냐라는 거죠. 왜냐하면 엄마표 영어를 했을 경우에 사실 굉장히 이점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포기하기에는 너무 아깝거든요. 그래서 저는 왜 해야 되고, 그리고 이런 이쪽 그룹에 있는 엄마들에게 어떻게 그러면 접근을 해야 되는지는요, 나중에 <laughs> 나중에 말씀을 더 좀 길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그럼 안 할 거냐, 음, 해야 한다. 할 경우에 우리가 좋은 점이 너무 많다. 그래서 제가 이쪽 그룹에 있는, 그러니까 나는 영어를 못해요. 아, 애들한테 틀린 영어 할 것 같아요. 아, 내가 그래서 이게 도움이 되겠어요? 라고 하는 엄마들에게 제가 cheer up 해주기 위해서 제 에피소드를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이제 스물다섯 살에 제 오프닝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대학교를 졸업하고 한국 나이로 스물다섯 살에 어, 남편을 따라 미국으로 어, 이, 이사를 간, 그러니까 건너간 이제 세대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스물네 살까지, 대학교 사 학년 때까지 저는 영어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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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했어요. 아마 지금 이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어떤 여느 <laughs> 어머님들보다도 저는 영어를 더 못했을 거예요. 정말 뭐 할 수 있는 영어라고는 우리가 다 아는 그 국민 영어 아시죠? How are you? I'm fine. And you? 저도 그거밖에 못했어요. 그 이상은 정말 못했고요. 심지어 저는요, F 사운드, R 사운드, V 이런, 이런 발음들이 이렇게 이렇게 발음된다라는 거를 몰랐어요. 진심이에요. 예, 그렇다고 해서 뭐 영어 시험을 나쁘게 봤느냐? 아니요, 전 암기식 영어를 했기 때문에 또 영어는 되게 좀 성적은 잘 나왔어요. 그러나 이 speaking 같은 거는 정말 정말 음, worst. 그런데 제가 음, 영어를 많이 늘었거든요. 영어가 단기간에 정말 훅 는 케이스예요. 저 같은 경우. 그것도 어렸을 때 배우지도 않았고 스물다섯 살에 아주 영어가 단기간에 확 늘은 케이스였어요. 이제 이쪽 그룹에 있는 엄마들에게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이들에게 엄마표 영어를 하면서 여러분도 훅 느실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오픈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가장 중요한 건 마인드라고 했잖아요. 제가 오늘 그 마인드, 엄마가 영어를, 엄마표 영어를 성공할 수 있는 그 마인드, 어떤 마인드냐? 한 예를, 제 에피소드를 이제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영어를 어, 잘하고 싶었거든요. 왜냐면 내가 어, 남편 따라 미국 갈 거고 또 남편을 만나기 전에는 유학의 꿈이 있었어요. 그래서 정말 영어를 정말 못한 저는 어떻게 했냐면 일 년 동안요. 일 년 동안 한국에서 최대치, 진짜 뽑을 수 있는 최대치의 영어를 공부해가지고 뽑아서 갔어요. 그래서 저는 아, 이거는 영어를 잘하려면은 영어에 노출되는 그 빈도수가 절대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하에 제가 한 방법은요, 영어학원을 네 군데를 끊었어요. 음, 정말이에요. 그래서 연세대 어학당이 굉장히 음, 좋거든요. 여러분도 혹시 관심 있으시면 연세대 어학당 한번 저는 가보시길 추천합니다. 연세대 어학당이 되게 유명하기 때문에 영어 프로그램이 굉장히 잘 돼 있고 그 강사진들도 굉장히 퀄리티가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연세대 어학당에 새벽반을 들었어요. 그럼 새벽에 끝나면은 그게 아홉 시나 음, 아홉 시 정도에 끝났던 것 같아요. 한 새벽 일곱 시에 시작을 해서. 그럼 졸린 눈을 비비면서 그 연세대 어학당을 가고, 그 다음에 그 아홉 시에 끝나면 제가 그 다음으로 갔던 학원이 삼육어학원이라는 신촌에 있는 삼육어학원을 가고요. 거기서 또 한 두 시간인가 두 시간 반 코스를 끝나고 나면 그 다음 저는 종로에 있는 파고다로 옮겼어요. 그때 제가 대학교를 졸업한 후였기 때문에 그렇게 풀로 하루를 영어에 노출을 시키자 해서 그냥 학원을 네 군데 끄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종로 파고다에서 공부를 하고요. 그 다음 저녁이 돼요. 그럼 저는 어딜 갔냐면은 강남에 가가지고 해커스에서 토플 코스를 들었어요. 그렇게 거의 음, 아, 한 육 개월, 칠 개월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늘더라고요. 근데 어느 정도 늘어, 는 다음에는 또 안 늘어. 어, 안 느는 거야. 그치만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공부를 계속 열심히 하고, 어, 문법책도 되게 진짜 많이 보고, 그리고 나서 어느 날 이렇게 그 문법책들과 리딩을 보다가 정말 땡 하는 순간이 있었어요. 그동안 정말 제가 수박 겉핥기식으로 어, 이렇게 영어를 해서 이게 안 느는 거예요. 그냥, 그냥 이렇게 뿌리가 없는 상태로 영어를 접했기 때문에 그냥 학원만 많이 들어가지고 어느 정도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패턴 영어는 되는데 제가 정말 응용을 할 때 응용도 안 되고 그랬는데 문법 공부를 조금씩 하면서 어떤 딱 한순간에 정말 신받다 하는 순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뭔가 모든 퍼즐들이 퍼져 있던 그 문법의 퍼즐들이 한순간에 정말 착착착착 여기 밑에서부터 착착착착착착 맞춰지는 경험을 전 했어요. 아, 이거다. 나 그리고 나서는 정말 영어가 팍 늘었고 토플 점수도 진짜 그러고 나서 확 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다음부터는 정말 영어가 어, 조금 커뮤니케이션이 됐어요. 미국 사람들하고. 그래서 저는 난 됐어. <laughs> 나는 된 거야. 어, 정말 이제 그 다음부터는 뭐 리딩들, 영어 리딩 책들이 정말 구조들이 싹 한눈에 보이고, 어, 정말 뭐 writing도 이제 탁탁탁 되고 그런 저는 모먼트가 있었거든요. 자신감을 가졌죠. 그래서 이제 결혼을 하고서 신혼여행을 저희는 따로 안 가고 이제 제가 뉴욕으로 가기 전에 엘에이를 거쳐서 그 다음에 뉴욕으로 갔어요. 자, 그래서 신혼여행지에서 생긴 일이에요. 아, 여기까지 얘기했는데 좀 서론이 길었죠? 저는 자신감이 있었잖아요. 아, 나 이제 영어가 많이 늘었어. 음. 영어가 어느 정도 이제, 미, 이제 미국인들이랑 좀 소통이 된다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엘에이 신혼여행지를 갔는데 저희 그때는요, 엠피쓰리 플레이어 세대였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iRiver라는 어, 그 플레이어가 있었는데 그게 건전지로 이제 이렇게 연명을 하는, 지금하고는 다르죠. 이제 그래서 이제 어 건전, 건전지가 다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나 이거 여보 이거 편의점에서 건전지 좀 사야 되겠어. 그래서 남편도 자기가 살 게 있다고 해서 겸사겸사 같이 세븐일레븐인가 그때 그래서 들어갔어요. 그래서 남편은 이제 자기가 살 거 막 둘러보고 저도 이제 건전지를 막 찾은 거죠. 어, 근데 건전지가 아무리 봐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음, 그래 내가 일 년간 열심히 향상시킨 이 영어를 실천해 보겠노라 해가지고 당당히 거기 그 편의점에 일하는, 어, 종업원을 불렀죠. Excuse me. <laughs> Excuse me. 예, 그 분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뭐라고 했냐면 이건 정말 백 퍼센트 리얼입니다.
Where is 그 다음에 건전지를 글쎄 제가 Where is battery? <laughs> 진짜입니다. Where is battery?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게 그때 영어인 줄 알았어요. <laughs> 왜 그때 제가 그걸 영어라고 생각했을까요? Why? Why? I don't know. 그랬더니 이제 그 일하는 분이 딱 대면 딱 첫 그 표정이 이거였어요. What? <laughs> 저는 거기에서 정신을 차렸어야 되는데 저는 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알을 더 굴려야 되는구나. 아, 그럼 좀 더 굴려야 되겠다. Um, where is battery? <laughs> 그러니까 그 종업원은 점차 미궁 속으로 빠져드는 표정으로 What? <laughs> 저는 그때 기분이 나빴어요. 아주 언짢았어요. 아, 이게 말로만 듣던 인종차별이구나. 어, 내가 동양인으로, 동양인이라고 이 사람이 지금 내가 이렇게 지금 유창하게 영어로 얘기해 주는데 이 사람이 지금 날 무시하는 거구나. 그래서 저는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고 도도하게 Where is battery? <laughs> 정말입니다. 응. 바, 때, 리 이렇게 두 번을 그 종업원 얼굴 앞에 면전에다가 몸짓과 함께 어디 있냐 배터리 이렇게 요구한 거죠. 그러자 그 분이 완전 저를 이렇게 보면서 like like she's insane 막 이런 식으로 I don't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막 이러면서 쓱 가버리는 거예요. 저는 그때 막 기분이 너무 언짢은 거죠. 아니 내가 어? 일 년 이렇게 한국에서 열심히 어, 영어 <laughs> 해가지고 왔는데 이걸 못 알아들어? <laughs> 그래가지고 너무 기분이 안 좋아가지고 하, 인종차별 막 이러면서 남편한테 쪼르르 달려갔어요. 여보, 내가 지금 무슨 일을 겪었는 줄 알아? 나 말로만 듣던 인종차별을 겪었어. 그래서 막 우리 남편이 무슨 일이 있었는데 막 이렇게 제가 막 미주알 고주알 막 일러댔죠. 그랬더니 저희 남편이 이제 표정이 한결같거든요. 갑자기 눈을 지그시 이렇게 감으면서 배터리겠지. 그래서 쑥 지나가더라고요. 네, 여러분 아시죠? 여러분들 아시죠? 건전지가 배터리예요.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예요. 왜 저는 배터리라고 했을까요? 네, 이러한 에피소드는 제가 뉴욕에서 맨하튼에서 유학 생활을 하면서 이런 유사한 일들은 너무나 많았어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영어를 안 썼냐? 아, <laughs> 아니요. 부딪히면서 계속 쓰면서 계속 내가 맞는 말을 했는지 확인을 하면서 우리가 fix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마인드, 내가 몰라도 혹은 좀 부정확해도 자꾸 음, 음, 입 밖으로 내뱉는 그런 마인드, 거기에 대해서 개의치 않은 그런 마인드가 우리 엄마들한테 필요하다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는 엄마니까. 우리는 <laughs> 그 험한 출산의 고통도 이겨낸 엄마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이 정도는 잘, 잘 철판 <laughs> 깔고 한번 해보시라고요. 음, 저 보세요. 거기서 떳떳하게 배터리. 아, 그런데 제가 사실 그렇게 얘기도 안 하고 쭈뼛쭈뼛 남편 뒤에서 나 건전지 좀 어, 어딨냐고 물어봐줘. 이렇게 했으면 제가 사실 제가 틀렸는지 알겠냐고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영어를 못하는 거는 우리에게, 우리 세대에서는요, 어찌 보면 굉장히 당연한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뭐 그때 영유가 되게 일반화된 세대도 아니었고, 어, 어떻게 보면 영어는요, 모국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못하는 거 당연합니다. 영어를 잘 못하시는 분들 중에 엄마표 영어를 하시는 분들 좌절하지 마시고 계속 계속 하세요. 그 대신에요, 인내를 가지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아이한테 가르친다는 그런 생각은 버리시고요. 아이들하고 같이 공부해 나간다 생각하세요. 그리고 혹은 아이가 엄마 발음 틀렸어 라고 혹 뭐 그러니까 무시는 아니겠지만 그렇게 correction을 준다면 아, 그래? 내 발음이 이게 틀렸니? 그럼 너가 한번 해볼래? 아, 그거구나. 어, 아, 엄마는 그게 배터리인 줄 알았는데 배터리구나. 그러면서 엄마가 고쳐지는 모습을 아이한테도 보여주고 그러면서 같이 아이와 함께 영어를 develop 시켜가면서 성장시키는 그런 씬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거 어때요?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고요. 우리 정말 wash my hands, wash your hands. 우리 이거 한번 <laughs> 유행어처럼 만들어 보자고요. <laughs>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지금은 토요일 열두 시입니다. 어, 이거 시계도 아닌데 괜히 시계 보는 척했네요. <laughs> 저는 그러면 이만 자러 갈게요. See you later. Bye.